지금부터 유월 다모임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.
전 사업장이 다 그 교육을 받도록 의무, 의무화되었습니다. 두렵고 또 망설여 수업을 했습니다. 여러분들 뭐 이 장애 학습 표현상에 너무 안 좋은 느낌이 바로.
어, 제가 취임한 지 이제 일 년이 사실 다 되어 갑니다. 그래서 일 년간 뭘 했나 이런 이제 돌아보게 되는데, 뭐 그동안 애써서 한 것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부족한 점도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 년간 주로 뭐 했다기보다 좀 부족한 부분을 잘 살펴서, 어, 앞으로 남은 삼 년간을, 어, 책임을 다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벌써 한 달, 한 달, 한 달이 금세 갑니다. 이제 지금 유월이니까 뭐 올해가 절반이 이제 다 지나가고 있죠. 이제 절반이 다 돼가는데, 아, 우리가 어떻게 잘 살아왔는지 한 번씩 돌아보는 그런 시간 됐으면 좋겠고.
감사합니다.